대한민국 최고의 특성화 고등학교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 오래전 일기장에 적어놓은 꿈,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준비. 꿈은 전통이 함께하는 것. 1995년 평촌공업고등학교를 개교하여 2010년 특성화고등학교로 지정. 2015년 정부주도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2023년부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또한 신입생들을 위한 든든한 학업 장려금과 다양한 경험을 위한 각종 대회와 전시회 참여, 수상 경력까지 있습니다. 꿈은 행복한 가르침에서 시작되는 것. 학생에게 꿈과 희망을 키워주고 사랑으로 학습 지도부터 생활 인성 지도까지 열성을 다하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선택과 판단으로 인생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선택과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 판단으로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를 선택했다면 여러분들 앞날에 큰 행운과 행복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꿈은 즐거운 배움으로 준비되는 것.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적인 주역 스마트 기계과는 컴퓨터로 제어되는 기계와 스마트 생산 자동화에 대한 기초 지식부터 응용기술 실습, 그리고 3D 설계 및 3D 프린팅 교육까지 배울 수 있고, 폴리메카닉스 전공 심화 동아리 운영으로 각종 기능경기 대회 참가와 수상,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 취업 맞춤 기반으로 취업할 수 있으며 대학교 연계 교육까지 할 수 있습니다. 첨단 정보 기술력을 함양하고 도제 교육을 선도하는 스마트 전자과는 IT 전자 분야에 관한 기초 이론과 실습부터 드론 제작, 조정 및 운용을 배우고 다양한 창작 동아리 활동 및 산업용 드론 제어 기능대회 참가 및 수상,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운영으로 서울, 수도권 21개 대학의 무시험 전형, 학비 전액 지원으로 입학할 수도 있습니다.
미래 전기 분야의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스마트 전기과는 터치패널과 PLC를 이용한 스마트 자동 제어와 설비를 배울 수 있고 학과 체험실, 진로 체험실 구축 운영, 전기공학반 방과 후 수업으로 한국전력공사, 삼성전자 등 공기업, 대기업, 기술직 공무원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상상력, 푸른 두 날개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아트앤디자인과는 조형, 색채 관리, 애니메이션 및 유튜브 영상 제작부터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를 이용한 컴퓨터 그래픽, 캐드를 이용한 실내 디자인을 배울 수 있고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참가부터 대학교 연계 교육 협약으로 특별 전형 진학 혜택, 일학습 병행과 조기 취업 계약 학과를 통한 취업과 대학 진학까지 가능합니다. 꿈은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완성되는 것. 더 큰 세상을 품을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실과 건강한 체력을 기를 수 있는 스포츠 시설이 있습니다. 더 큰 세상으로 비상하려고 준비하는 곳. 자주적이고 창조적인 사람으로 교육하는 곳. 꿈이 실현되는 곳. 높고 힘든 길의 꿈이라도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와 함께라면 이룰 수 있습니다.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